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닌자 4인치 1파워 핸드블렌더 CI100KR. 강력한 성능의 핸드블렌더를 12% 할인된 특별가에 만나보세요. 닌자 초퍼 검색으로 더욱 편리하게 주방의 혁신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닌자 프로페셔널 초퍼 핸드블렌더로 요리가 즐거워져요. 강력한 4중 칼날이 재료를 빠르게 다져주죠. 지금 8% 할인된 가격 73,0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닌자 프로페셔널 초퍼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강력한 성능으로 재료 손질을 간편하게 13% 할인된 69,000원에 만나보세요. 닌자 초퍼의 놀라운 변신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닌자 프로페셔널 초퍼 핸드블렌더 NJ1001KR 최신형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사용감과 뛰어난 성능으로 요리가 즐거워집니다. 지금 바로 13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주방의 혁신 브라운 스테인레스 4중날 초퍼 CH3011BK로 요리가 즐거워져요. 강력한 분쇄력으로 재료 손질이 간편해지고 튼튼한 스테인레스 칼날이 오래도록 성능을 유지합니다.